다들 아시겠지만 뻔한 소리는 안 해요. 뻔한 소리 하나만 하는 소리 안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막 두괄식으로 써라, 아니면은 회사의 뭐 비전이나 인재상에 맞게 써라, 홈페이지 찾아봐라, 이런 뻔한 얘기는 안 해요. 근데 저도 이제 남의 자소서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. 저도 자소서를 정말 많이 써봤고 잘 쓰는 방법 알고 많이 써봤고 빡세게 써봤어요. 그래서 자소서 잘 쓰는 세 가지 비결, 뻔한 거 없습니다. 예, 지금 출발하겠습니다. 일단 현대모비스 문항인데 이제 이걸 가져온 이유는 문항이 좋아요. 한번 읽어보세요. 쭉 읽어보세요. 한 십 초 정도 읽어보시면 됩니다. 네. 그러면 읽으셨으면 이거를 기준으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 순서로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소재를 발굴해야 돼. 내가 여태까지 했던 거를 찾아가지고 소재를 최대한 발굴해야 돼. 한 게 아무것도 없어? 한 게 아무것도 없어도 소재를 최대한 발굴해야 됩니다. 그다음에 그거를 잘 이렇게 그 회사에서 요구하는 인재상과 문항에 가공을 한 다음에 걔를 좋은 글로 딜리버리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열심히 살았어야 되고 한 게 많아야 되고 가공도 잘해야 되고 딜리버리도 잘해야 돼요. 어렵습니다. 그래서 딱 세 가지를 제가 이번에 짚고 넘어갈 건데 이게 안 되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. 소재 탐색의 시간을 쓰고 사고 과정이 드러나게, 그러니까 내가 했던 경험에서 내가 생각한 과정이 드러나게 하고 일단 많이 쓰고 많이 쳐내게 해요. 근데 특히 이 삼 번 같은 거는 어, 잘 안 하십니다. 이렇게. 네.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자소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소재, 소재. 이거는 여러분 지피티가 해줄 수 없어요. 내 경험을 내가 뇌에다가 전극 꽂아가지고 찌르르륵 뽑아낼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이 소재 탐색은 지피티가 해줄 수 없습니다. 이런 거는 여러분이 직접 하셔야 돼요. 네. 그래서 내가 가진 경험이 뭘 있나를 이제 전부 다 파묘를 하는 거죠. 네. 지금 그 흑역사 파묘 당하시는 그 프랜차이즈 대표님 말고 나의 좋은 역사를, 나의 모든 역사를 다 이제 삽으로 다 팝, 팝니다. 그러면 저, 전 아니에요. 이건 가상인물이에요. 이 가상인물, 내 얘기 아닙니다. 저는 오케스트라 이런 거랑 관련이 없어요. 한 게 일, 이, 삼이 있어. 근데 여러분은 당연히 일, 이, 삼보다 더 많이 나와야 돼. 여러분 한 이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막 이렇게 나와야 돼요. 그래서 해커톤 수상했고 오케스트라 단장했고 프로젝트 했어요. 예를 들어 그렇게 했어요. 그럼 거기서 내가 생각할 수 있는, 내 어필할 수 있는 거리를 찾아요. 해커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게 있죠. 일단 사십팔 시간의 목표 달성 이런 거니까 단기 목표 달성하는 추진력, 체, 체력, 그 다음에 팀워크 이런 게 될 거고, 당연히 공학 열-, 역량도 올라갈 거고. 네.
오케스트라 단장 했으면 내가 리더십과 팀워크가 있다는 걸 어필할 수 있을 거예요. 음. 그 다음에 내가 뭐 관련된 전공 관련된 프로젝트를 했으면 내 직무 역량이나 지식 같은 거를 어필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여기까지 여러분이 소재 탐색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. 저한테 이제 사실 첨삭을 좀 해달라고 가지고 오는 글 중에서 이 소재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소재가 없으면 아, 아무리 뭘 해도 할 수 없어요. 근데 이게 막 이 프로젝트 같은 게, 예, 그 너무 열심히 살았다 그러는데 그 그냥 진짜 조그만 거 하나라도 내 수업 과제라도 적, 적으라는 거예요. 수업 과제 이런 거 좋아요. 수상했으면 당연히 좋은데 수업 과제 한 거, 뭐 어디서 뭘 열심히 한 거 이런 거를 다 끌어내 내, 내보는 거예요. 네. 하다못해 이제 수업에서 시뮬레이션 뭐 했던 거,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. 요새 수업하면 티켓 같은 거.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인데, 네, 맞습니다, 홍홍님. 일 학년 때 상해석 이런 거라도 써야 돼요. 그다음에 뭐를 물어보고 있나를 봐야 돼요. 예. 아까 문항에서 직무적합성 문제 일 번 문항에서는 뭐 직무 역량이나 유관 경험 이런 걸 물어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아까 뭐라고 써 있었냐면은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발생하는데도 예, 임무를 완수한. 근데 이거는 이제 팀워크, 끈기, 직무 역량 이런 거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공동 목표 달성은 팀워크, 리더십, 직무 역량 이렇게 어, 물어보고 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. 네, 이런 문제가 있, 문항이 있을 때 나한테 아, 나의 어떤 능력을 묻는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답변을 드리자면 내가 가진 경험이 뭐가 있냐? 그다음에 뭐를 물어보고 있냐? 그 두 가지를 쫙 정리를 하세요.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렇게 표로 작성을 해요. 소재를 탐색을 하는 겁니다. 자, 문항은 이제 직무적합성 어려운 문제 공동목표 있었죠. 어필할 내용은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모든 걸 어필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내 어떤 역량을 어필할 건가를 그 골고루 배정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배정을 할게요. 네. 이렇게 직무 역량, 공학 역량, 팀워크, 팀워크, 리더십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어, 직무 역량 어필을 일 번에서만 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내 역량 어필이 너무 적다고 생각을 했어요. 저 같으면 여기서 이 번에서도 내 역량을 어필할 텐데 일 번은 조금 직무적합적인 역량을 어필하고 저 같으면 이 번에서는 약간 그 공학 일반의 역량을 어필할 것 같아요. 네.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죠. 이 정도면 대충 뭐 회사가 묻는 뭐 많은 것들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. 어, 자기소개서 볼게요. 다시 위에 올라가면 이 묻는 문제에 답을 하셔야 돼요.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이 하셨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 딴소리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딴소리 하는 사람 많아요. 아닐 것 같지? 여러분도 딴소리 하는 사람 많습니다. 이거 물어봤는데. 아니, 뭐가 누- 누락됐거나 예를 들어 이 큐삼 같은 경우는 그 경험을 통해 배운 점 이게 이런 게 막 빠지고 막 그래요. 안 됩니다. 네, 에이치에이치님 맞습니다. 이게 제가 그래서 이 세 개가 모자라다 그랬던 게 역량에 따른 에피소드를 여러 개 해야 돼요. 이게 예를 들어 일 번에 직무 역량 하는데 내가 TCAD 시뮬레이션 한 거를 그 천자 내내 쓸 수가 없어요. 내가 막 엄청나게 빡센 시뮬레이션을 돌렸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이미 그거부터가 일단 소재가 약간 비어 있는 거라서 네, 여기에서 사용 소재는 이거 하나 이상이 되면 좋아요. 네. 뭐 해커톤 같은 경우에나 야 거기서 어필할 역량이 두 개니까 그 어, 해커톤 단일 소재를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, 다른 건 아닙니다. 이게 그쵸. 이 면접과 동일해요. 묻는 말에 정확한 답변을 해야 돼요. 이걸 이해하시고. 왜냐면 이게 딴소리 하면 묻는 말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. 음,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소재 탐색을 먼저 잘 해놓고 쓰셔야지 글이 나와요. 그리고 이 소재 탐색은 여러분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기한 거고 지피티는 이거를 여러분 대신에 해줄 수가 없어요. 예, 여러분 직접 하셔야 됩니다. 저는 누가 도와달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도와줘요. 네, 그렇습니다. 두 번째로는 자, 사고 과정 나타내기. 이게 안 돼. 이건 정말 안 돼. 내가 본, 물론 이게 안 되니까 저한테 봐달라고 그랬겠지만 내가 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람이 이게 안 됩니다. 네. 사고라는 거는 그 accident 이런 게 아니라 그 어, process of thoughts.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 일을 했는지 아니면은 어떤 일을 겪었는지 하는 개인적인 경험이 좀 나타나야 돼요. 내 예시를 보여줄게요. 자, 예를 들어 지에이에프에스의 TCAD 시뮬레이션의 경우 이런 식으로 자소서를 적었어요. 일, 이, 삼 번 문장처럼. 이거 아, 실제 사례 아니에요. 제가 그냥 일 분 만에 지어낸 가상의 사례고 정확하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막 실제 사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. 그래서 엠비씨 펫의 뭐 브릿지 두께에 따른 브이티 변화와 에스에스를 시뮬레이션 했다. 센터 TCAD 썼다. 뭐 결과 어떠어떠한 경향이 나타났다. 잘 쓴 걸까요? 이거 뭐가 문제예요? 뭐가 문제일까요? 문제가 있죠. 네. 맞아요. 사실 옹옹님 상태님 맞아요. 이게 실험 소개인가 자기 소개인가 이게 문제예요. 네. 그래서 여- 자기소개서를 쓸 때 이게 내 소개가 아니라 내가 한 일 프로젝트 소개, 아니 자기소개서를 무슨 그 진짜 보고서처럼 써요. 네.
그냥 그 한 실험과 결과만 써요. 그래서 이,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되고 문제점이 발생하고 일 차 해결 시도하고 실패와 피드백을 하고 이 차 해결을 하는 이런 과정들이. 맞습니다. 어몽님 맞아요. 그래서 내가 한 걸 진짜 개인적인 경험을 구체적으로 적어야 돼요. 그래서 맞습니다. 작은 소재도 그래서 내가 뭐 수업 시간에 프로젝트 한 것도 어떻게 정리에 따라서 내 이런 일련의 사고 과정들과 내 능력이 어필 될 수 있는 거예요. 이거 근데 잘 안 돼요. 이거 진짜 안 돼요. 네. 그래서 이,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. 시뮬을 어쩌고저쩌고 돌렸는데 뭐 이거 완전히 제가 그냥 지어낸 가상의 사례고 저는 이런 거 한 적도 없고 잘 몰라요. 네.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퀀텀 모델을 누락이 됐는데 그래서 어떻게 저찌 해서 내가 뭐 질의를 했건 스터디를 따로 했건 해서 뭔가 알게 되었고 이걸 반영했더니 뭐 제대로 돌아가더라. 그래서 이런 문제점과 일 차 해결 아니면은 그 피드백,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왜 이 일을 했고 이런 내용들이 잘 들어가야 돼요. 네. 그래서 중요한 거 이거 아니에요. 이거는 예, 개인적인 경험이 없어요. 그죠? 내가 뭘 한 게 아니야. 이거 그냥 연구소개잖아. 네. 내가 뭘 했는지 잘 써줘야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지피티를 쓰면 못 써요. 지피티를 쓰잖아요. 다 이렇게 나와요. 그냥 그 사람은 여러분이, 그러니까 지피티래, 사람이래. 그 지피티 프로그램이 여러분의 경험까지는 알지 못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꼭 여러분이 특히 이런 거 있으면 좋아요. 내가 어떻게 실패와 그로 인해 피드백을 받았다. 내가 어떻게 피드백을 수용하고 배웠다. 이런 과정들이 나타나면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그런 과정이 없어도 그런 과정이 있는 것처럼 만드는 거예요. 뭐 한 방에 뭐 시, 실험 소개하고 한 방에 어, 보고서 딱딱 뚝딱 나오고 한 방에 시험 만점 맞고 이러지 않잖아요. 네, 실패와 피드백 과정이 늘 있는 거고. 그렇습니다. 다음 마지막, 이거 제 비기예요. 네, 이거 항상 얘기하는데, 자, 여러분, 자, 근데 좋아요 수가 열네 개밖에 없어요. 슬퍼질라 그래. 저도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. 이게 여러분의 자소서도 여러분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와야 될 겁니다. 좋아요 수가 열네 개밖에 없는데 한 스물다섯 개 정도로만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이에요.
일단 많이 쓰고 줄이는 거예요. 저한테 이제 친, 후배들이나 이제 어떻게 알게 된 다른 친구들이 글을 좀 봐달라고 오면 천자 쓰면 천자 써서 보내요. 네. 천자짜리면 천자를 써서 보냅니다, 저한테. 한 문항에 천자면 내가 천오백 자, 이천 자 작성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그거를 빡 줄여요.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이거를 내가 천자를 써야겠다고 하고 천자짜리가 쓰면, 쓰면 그 쓸데없는 내용 다 쳐내면 내 글은 육백 자, 칠백 자밖에 안 돼요. 내용이 팍 빠져요. 네. 그래서 제가 줄이는 대표적인 스킬 알려드리면 이런 게 있어요. 일단 문장을 합쳐요. 단문을 복문으로 만드세요. 그럼 팍 줄어들어요. 대신에 어, 복문이 너무 길어지면 안 돼. 너무 막 뭐 했고 뭐 했고 뭐 해요 뭐 해요 뭐 했습니다. 이렇게 정도 괜찮은데 이 문장 구조가 너무 복잡해지면 안 돼요. 그 문장 구조 쓰는 거에 대해서 이제 구조화된 글쓰기라 그래서 어떻게 써야지 그 많은 내용을 단시간에 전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딜리버리에 관한 방법은 제가 옛날에 올린 영상이 있어요. 그거 찾아보시면 나와 있어요. 제가 예시까지 해서 그때 잘 그거는 실제 자, 자소서를 각색해서 쓴 거, 써드렸어요. 네. 네, 두 번째, 쓸데없는 영어 공백 없애기. 포토 공정, 노광 공정을 바꾸세요. 포토라 그래야 되나? 어, P를 쓰면 안 되는데? 자, P를 쓰면 안 되니까 이 F로 바꾸겠습니다. 어, 뭐야? 네, 포토 공정. 됐죠? 노광 공정으로 바꾸세요. 글자 줄여요. 불필요한 수사 없애기. 센타우루스라는 티캐드 이런 말 쓸 수 없, 쓸 필요 없어요. 티캐드 하면 센타 아니면 아틀라스예요. 예. 그래서 티캐드로 바꿔요. 그러니까 쓸데없는 수사를 없애요. 그 다음에 한자어 쓰기. 모모 경험이 있는 사람, 모모 경험자. 그 다음에 하엿, 햇 이렇게 하면 그냥 쭉쭉쭉 줄어들어요. 그 다음에 여러분이 글을 줄이실 때 사이클을 돌려야 돼요. 줄이고 한 번 줄이고 한 사이클 더 돌아요. 한 번 더, 한 번 더 줄이고 또 줄일 거 없나 보면서 다시 줄이고 이렇게 해서 압축을 엄청나게 시켜요. 그러면 쓸 게 계속 생겨요. 네. 이거를 근데 도저히 못하겠다는 사람은 제, 저한테 갠톡을 한번 주세요. 제 그 링크 있, 있잖아요. 제 링크에 그 제 카카오 오픈 프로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줄이는 거를 도저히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어요. 제가 줄이는 거 도사기 때문에 네, 이거 잘합니다. 해, 해삼에 물 빠지듯이 무한히 줄어드니까 그 이렇게 하세요. 일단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빡 줄이세요. 됐죠?